중국이 야심차게 개발한 차세대 003형 항공모함 푸젠함에 심각한 기술적인 문제가 발생했다는 소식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 1월 2일 중국 측의 여러 OSINT 소식통들이 알린 바에 따르면 최근 전자기식 사출기의 사출 실험을 마치고 이어서 시운전을 준비하던 중국의 푸젠 항공모함이 돌연 시운전 준비를 중단하고 다시 드라이도크로 재입고되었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중국 국가안전부인 MSS에서 보안 강화 조치를 발표했기에 이런 사진들을 공개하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창신다오 조선소의 드라이도크에 재입고된 003형 항모 푸젠함의 모습을 찍은 사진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드라이도크에서는 현재 모든 물을 다 빼낸 다음 푸젠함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대적인 정비 작업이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통 진수되었던 함정이 이처럼 다시 드라이도크로 재입고되는 경우는 극히 드문 일인데 아무래도 푸젠함의 동력 계통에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되었을 것이라는 의견이 많은 중국권 OSINT 정보통들의 분석인데요. 단순히 따개비를 제거하기 위한 작업이라는 주장도 있지만 그다지 신빙성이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일찍이 원자로를 사용하지 않는 푸젠함의 전력 시스템으로는 전자기식 사출과 항해 및 탐지 작업 등의 여러 활동을 수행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분석이 있었는데 역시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운 것이 아닐까 생각해보게 됩니다.